여기에 들어가.
여기서 월드명을 만들고.
월드만 만들고, 나 multiplay on 하고,
바로.
하고 난이도는 사용자 지정.
네, 일단 팔 사이즈는 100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
그거 한 다음에 그 초대 코드 디코에다가 올리면 돼.
어떻게 던져?
그, 이, 어, 어.
QQ 하면 잡히는. 꼬꼬닥을 잡았어. 이름도 지어줄 수 있나?
그럴걸? 근데 하도 많이 잡아야 돼서 귀찮아서 안 죠.
그래도 역사적인 첫 펫인데. 너 이름은 너겟이야.
역사가 심판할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, 근데 풀었더니 쌈박질하는데, 애들이랑? <laughs>
아, 다시 데리고 와. <laughs>
아니, 어떻게 회수함? 회수하려다가 또,
아, 다시. 그, E. E였나? 어, E.
회수하려다가 다른 꼬꼬닥을 <laughs> 포획했어.
아, 뭐야, 너 여러 개 만들었어?
볼이 없어가지고, 지금 뭐죠? 오, 불, 제독이 없네. 아.
어,
<laughs> 반인륜적인 게임인데.
어, 잠깐만. 약간 죽어가, 개 아픈데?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쌤? 컨트롤.
오씨, <laughs> 개 아픈데?
아, 야, 컨트롤 하면은 구르기다.
미안해, 파미. <laughs> 제가 나쁜 놈이야. <laughs>
야, 어우, 씨, 잠깐만. <laughs> 야, 살려줘. <laughs>
알아, 너겟. <laughs> 배그야.
야, 진짜 너겟 전에 살려줘. <laughs>
너겟 해줘. 잘했어, 너겟.
어,
<laughs>
오케이. 그러시던가.
이라 그랬나? 아, 계속 거라.
어디까지 가세요?
아니, 씨, 너겟이 존나 슈도를 못해. <laughs> 자, 때려봐줘. <laughs> 아, 가만히 있어. <laughs> 도망치지 마. 아니, 멀뚱멀뚱 보지 말고 좀 쳐.
아, 걔가 좀 그러긴 해. 아, 그 공격, 애 성향도 공격적으로 바꾸면 좀 낫긴 할걸?
아,
일단 와봐봐.
그래야겠다. 쟤는 포기해야겠다.
아니, 다 따라오더라고. 아, 근데 도로롱 여기다가 넣.
맞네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, 저거. <laughs> 아, 보게 되네.
이제 여기다가 밥 좀 넣어주고. 근데
아,
밥 비싼 거 말고 싼 것만 넣어주자.
도로롱을 5마리 포획하라고? 내가 던진 펠스피어에 탈 수 있네?
어, 그거 버그 있는데 지금도 있나?
신기하다, 이거. 맞네.
그거 타면은 갑자기 슈퍼 점프 되는 버그 있었거든.
오, 버그로 슈퍼점프하고 있어. 아! <laughs> 살려줘! <laughs> 죽었어.
<laughs>
살려주세요.
가는 중. 아, 아직 있구나, 그거 버그.
고쳤다며.
아, 내가 네가 안 된다길래 고쳤나 했지.
아주 멀리 너무 높이 나르는데?
어, 아, 글라이더 있으면 다 해결됨.
근데 글라이더 없으면 답이 없고, 애들, 저 밀렵단 저 AI가 너무 멍청한 것 같아요.
맞아. 그래서 보스도 그렇고, 그래서 그런 면은 좀 재미없긴 해.
아, 그러니까 약간 게임의 완성, 그런 부분은 사실은 <laughs> 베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어. 뺏겨, 뺏겨서 할 수가 없어서. 피곤하냐. 네, 수고.
수고.